말레이시아와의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한국 대표팀의 감독과 말레이시아의 김판곤 감독 모두 강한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한국 대표팀 감독은 피하고 싶은 팀은 없다. 중요한 건 바로 내일 경기라고 강조하며 한 경기 한 경기에 집중하는 전략을 밝혔습니다. 한편 말레이시아의 김판곤 감독은 한국과의 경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도전이며 긍정적인 경험을 제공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김판곤 감독은 과거 대한축구협회 부회장 및 감독선임 위원장으로 활동한 경험이 있으며 파울로 벤투 감독을 데려오는 데에 기여했습니다. 이러한 행정 경험을 바탕으로 말레이시아 대표팀을 이끌고 있는 김 감독은 한국팀에 대한 철저한 분석을 통해 강점과 약점을 파악했을 것입니다. 그는 한국은 강한 팀이지만 이에 대한 문제는 크게 없다고 말하며 말레이시아 팀이 한국을 상대로 강하게 싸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김판곤 감독은 한국 팀의 약점을 찾기 어렵다고 언급하면서도 한국 팀의 개인 능력이 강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한국 팀이 결승에 진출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양팀 감독 모두 자신감 넘치는 발언을 통해 다가오는 경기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으며 이번 경기가 양팀에게 어떤 의미를 가질지 그리고 어떤 전략적 변화가 나타날지 축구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한국 대표팀은 말레이시아와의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전 경기에서 보여준 미흡한 경기력에 대한 비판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은 단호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 기자가 한국이 일본이나 사우디아라비아와의 경기를 피하고자 할 것이라는 의견에 대해 묻자 클린스만 감독은 강하게 부인하며 피하고 싶은 팀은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그는 한국이 십육 강에서 누구와 만나든 그 경기에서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결의를 드러냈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또한 다음 경기가 가장 중요하다는 지론을 강조하며 첫 경기부터 마지막 일곱 번째 경기까지 쉬운 경기는 없다. 매 경기가 도전이다라고 말하며 말레이시아와의 경기에서 승리를 향한 강한 의지를 표현했습니다. 그는 말레이시아와의 경기를 통해 조 일 위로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겠다는 목표를 밝혔습니다. 말레이시아 대표팀의 감독인 김판곤은 과거 대한축구협회의 전력강화위원장으로 활동했던 경험이 있어 한국 축구와 선수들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말레이시아가 한국을 상대로 강한 도전을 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이러한 점을 경계하며 말레이시아를 존중하는 동시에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김판곤 말레이시아 대표팀 감독은 한국 축구를 깊이 이해하고 있는 지도자입니다. 그는 한국 대표팀의 선수들을 개별적으로 잘 파악하고 있으며 이번 경기에서 말레이시아의 세트피스 강점을 활용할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그는 말레이시아 팀의 코너킥과 스로인 기술에 강점이 있는 선수들을 면밀히 분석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한편 한국 대표팀은 부상자들이 차례대로 팀에 복귀하고 있습니다. 황희찬과 김진수를 포함한 스물다섯 명의 선수들이 이날 훈련에 참여했습니다.
햄스트링 부상을 입은 이기제는 숙소에 남아 재활 중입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황희찬과 김진수가 팀 훈련에 정상적으로 참여한 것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이들이 토너먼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또한 팀이 경기를 치르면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팀의 발전과 함께 손흥민에 대한 기대도 강조했습니다. 손흥민이 미디어와 상대팀의 집중 견제를 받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며 손흥민이 이러한 압박 상황을 어떻게 극복해 나갈지 잘 알고 있다고 믿음을 보였습니다. 이번 말레이시아와의 경기 결과에 따라 한국은 십육 강에서 어떤 상대와 맞붙게 될지가 결정됩니다. 국제축구연맹 랭킹에서 한국은 이십삼 위, 말레이시아는 백삼십 위로 한국이 유리한 입장에 있지만 경기는 끝날 때까지 알 수 없는 법입니다. 말레이시아 대표팀의 핵심 선수 사파위 라시드의 자신감 넘치는 태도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인도네시아 아시안게임에서 한국을 상대로 멀티골을 터뜨리며 이 대 일 승리를 이끈 바 있는 라시드는 이번 한국과의 경기에 대해서도 남다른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손흥민과의 대결을 앞두고 손흥민이 훌륭한 선수라는 것을 인정하면서도 그가 한 명의 인간일 뿐이라고 언급하며 여러 명의 선수가 압박을 가하면 손흥민도 어려움을 겪을 것이라고 자신했습니다. 라시드는 또한 상대 팀이 누구든 중요하지 않다며 말레이시아가 얼마나 준비되어 있는지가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월드컵에 나가는 한국을 상대로 말레이시아만의 플레이를 즐기겠다고 밝혔고 이를 통해 승리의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비록 말레이시아가 십육 강에 진출하지 못했지만 이번 경기에서 말레이시아의 재능을 선보이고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임을 밝혔습니다. 한국 대표팀으로서는 이번 말레이시아와의 경기가 결코 쉽지 않은 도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전의 경기에서 보인 졸전을 만회하기 위해서는 한층 더 집중된 모습을 보여야 할 것입니다. 클린스만 감독과 선수들이 말레이시아의 공격 전략에 어떻게 대응할지, 그리고 이번 경기를 통해 조 일 위로 십육 강에 진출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한국 축구 팬들은 팀의 회복력과 선수들의 기량을 믿으며 이번 경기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와의 경기에서 강력한 도전을 예상하고 있는 한국 대표팀은 특히 손흥민 선수에 대한 부담이 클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경고장을 받은 상태인 손흥민은 부상과 추가 경고를 조심해야 하는 상황이며 말레이시아가 손흥민에게 강한 압박을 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손흥민의 경기 운영과 전략적 대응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한편 카타르 아시안컵의 진행 상황을 살펴보면 사우디아라비아가 한국의 십육 강 상대가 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이미 조별 리그에서 이 연승을 거두며 조 일 위로 십육 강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사우디를 이끄는 세계적인 명장 로베르토 만치니 감독은 한국과의 가능한 맞대결에 대해 자신감을 표현했습니다. 만치니 감독은 랭킹이 숫자에 불과하며 이 대회에서는 어떤 일이든 일어날 수 있다고 언급하며 자신의 팀의 잠재력에 대한 믿음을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한국 대표팀은 말레이시아전을 대승으로 마무리하여 조 이 위를 확보함으로써 십육 강에서 일본과의 대결을 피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대회의 본질적인 목표인 우승을 위해서는 어떤 상대와도 맞서 싸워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팀의 준비와 전략이 무엇보다 중요해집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이러한 압박감 속에서도 팀의 집중력과 경기력을 끌어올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손흥민을 비롯한 선수들의 기량이 이번 말레이시아전에서 어떻게 발휘될지 주목됩니다. 한국 대표팀의 토너먼트 진출 가능성과 상대 팀에 대한 논의가 계속되는 가운데 축구 전문가들과 팬들 사이에서는 한국의 최종 순위와 가능한 십육 강 상대에 대한 다양한 예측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통계 업체 오타의 분석에 따르면 한국은 조별리그 최종전 결과에 따라 일 위 혹은 이 위로 녹아웃 스테이지에 진출할 전망입니다. 오타는 한국의 조 일 위 진출 확률을 오십오 점 팔 퍼센트로 책정했으며 현재 조 선두인 요르단의 확률은 삼십팔 점 이 퍼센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이 조 일 위로 십육 강에 오를 가능성이 여전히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한국이 조 일 위로 진출한다면 일본과의 대결 가능성이 크게 높아집니다. 반면 일본은 조별리그 최종전에서 약체로 꼽히는 인도네시아를 상대로 이 위를 지킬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한국과 일본 간의 맞대결은 축구 팬들에게 매우 기대되는 경기가 될 것입니다. 한편 한국이 조 이 위로 토너먼트에 진출한다면 사우디아라비아나 호주와의 경기가 예상됩니다. 어느 경우에도 한국 대표팀은 강력한 상대와의 대결을 피할 수 없으며 이를 위한 철저한 준비와 전략이 요구됩니다. 이번 아시안컵에서 한국 대표팀은 뛰어난 실력과 팀워크를 바탕으로 최선을 다해 경기에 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국 대표팀의 선전을 기원하며 말레이시아와의 경기 결과와 토너먼트 진출 상황에 대한 더 많은 정보와 분석이 기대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